너무 충격적인 거죠. 민심의 무게는 만근이다. 이번 선거는 민주당 혼 좀 한번 내야 되겠다. 오만한 거 심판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정권 심판이다라고 민심의 인화물질들이 많이 주변에 쌓이기 시작했는데 거기에 LH 투기 의혹과 부동산이라고 하는 특정한 이슈가 뇌관인 거죠. 특히 진보 진영, 특히 민주당은 도덕적 우위에서 출발하려고 하지 않습니까?
예.
많은 야당의 비판 중에요. 또 국민의 회초리 중에 내로남불이라고 하는 말이 가장 부끄럽고 가장 뼈가 아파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사 끝장입니다. 각종 이슈를 핵심을 잡아서 톡톡 전해드리는 그런 순서. 오늘은 박수현 전 청와대 대변인, 국회의원도 지내셨습니다. 전 의원 모시고 여러 가지 4.7 재보궐선거 이후에 여권의 상황 중심으로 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 의원님 반갑습니다. 이 바쁘신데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하십니까.
예.
예, 불러주셔서 감사드리고 영광입니다.
아이고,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먼저 지금 이제 4.7 재보궐선거에 대한 평가, 이것이 이제 여권 내에서도 다양하게 나오고 야권 내에서도 다양하게 나오고 말 그대로 진짜 여야 이른바 갑론을박이 한참이던데, 박 의원님께서는 선거 결과 평가 한마디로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래서 제가 <clears throat> 이 자리에 오면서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네.
틀림없이 이제 선거 평가를 <laughs> 말씀하실 것 같길래 첫째 민심인데 이 민심의 무게가 얼마나 될까라고 하는 생각을 해보았는데, 제가 이제 아는 말 중에 무게를 다는 말 중에 가장 무거운 말이 천근만근이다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천근만근. 예, 예.
예, 있는데 뭐 그거보다 더 무거운 단위를 알고 있는 말이 생각이 나면 그걸 알 텐데, 그래서 이번에 확인한 민심의 무게는 만근이다. 뭐 이렇게 막 계량화할 수 있지 않을까, 제가 아는 상식으로는 이 정도 생각을 했고요.
아,
또 하나는 사실 이 캠페인 기간 중에 선거 결과를 충분히 예상을 솔직하게 했지 않습니까?
예상하셨습니까?
당연히 예상이 되죠.
네.
그리고 당 내부에서 가지고 있는 여론조사의 수치를 보아도 어떤 공개 금지 이전에 바로 했던 그런 여론조사 수치가 전혀 좁혀지지가 않고 오히려 조금 더 막 벌어지는 이런 양상을 놓고 당에서는 뭐 전략적으로 박빙이다, 3%포인트 차이다, 뭐 이렇게 뭐 <laughs> 예, 그렇습니다.
네. 네. 예, 예. 사이 진보가 있다. 예, 예.
얘기를 했지만 그것은 내부의 어떤 지지자들을 투표장으로 유인하기 위한 그런 어떤 동력의 그 말이고 전략적인 말이고 실제로는 좀 결과가 충분히 예측이 됐었는데, 그러면서도 저희들은 아, 이번 회초리를 잘 맞으면 국민께서 기회를 다시 주시지 않겠나.
네, 네. 네.
심지어는 뭐 백신 잘 맞자 뭐 이런 이야기도 하지 않았습니까?
네.
그런데 이번 결과를 뚜껑을 딱 열어놓고 보니까 너무 충격적인 거죠. 그래서 이것이 회초리다, 백신이다라고 이야기했던 그 자체가 오만이었구나.
아하, 예, 예,
우리가 정말 민심의 이 무게, 이거를 정말 몰랐구나. 이런 생각을 정말 깜짝 놀랄 만큼 하게 됐어요.
네,
예, 그래서 저는 이제 이번 선거가 또 결과를 놓고 보면 우리 당의 후보들이 얻은 득표가 문재인 대통령의 긍정평가와 거의 일치하잖아요.
네.
그죠?
아, 그러네요.
예.
그렇죠.
그리고 국민의힘 당선자들이 얻은 표가 문재인 대통령의 부정평가와 거의 일치한단 말이에요. 그렇게 보면 이번 선거는 어찌 됐든 민주당 혼 좀 한번 내야 되겠다. 오만한 거 심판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정권 심판이다라고 하는 것이 그 수치로 증명이 된다 생각을 해요. 근데 저희가 그 캠페인 기간 중에 그 내부 자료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그 심판의 무게를 잘 확인하지 못한 거예요.
네.
지금부터 저희가 정신 똑바로 차리고 잘해서 내년 대선에서의 결과를 놓고 볼 때 결과가 좋으면 아, 이번 패배가 백신이었다 라고 그렇게 결과론적으로 회고할 수는 있을지 몰라도 지금 현재의 상태로 봐서는 회초리다, 백신이다 라고 하는 것 자체가 오만이다.
아, 예.
뭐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가장 어떤 국민들께서 어떤 부분에 심판을 한 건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번 캠페인 기간 중에 여러 가지 여론조사 데이터가 있는데 그중에 무엇을 가장 기준으로 뽑겠느냐, 투표하겠느냐라고 보면 LH 투기 의혹, 부동산 뭐 이런 것들이 이제 1, 2, 3번인데 그런데 저희가 집중적으로 제기했던 후보의 도덕성 문제는 3번이나 4번이었어요.
아하, 네. 네, 네. 예, 예.
그것이 민심이었어요. 그래, 너희들이 이야기하는 국민의힘 후보들의 도덕성 문제 안다. 아마 오세훈 후보가 생태탕 먹은 거 알아. 먹었을 거야. 그리고 측량 현장에 간 것 같아. 그런데 우리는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 그게 뭐냐면 LH 투기 의혹, 부동산 이런 건데 저는 민주당이 그것을 받아들일 때 이번 문제가 부동산 문제만으로 바라보면 역시 실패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예.
아, 예.
부동산 문제는 쌓여왔던 많은 민심의 인화물질들이 많이 주변에 쌓이기 시작했는데 거기에 LH 투기 의혹과 부동산이라고 하는 특정한 이슈가 뇌관인 거죠.
네.
예, 예, 그렇죠.
아, 그게 탁 터트린.
거기에 불이 딱 붙는 순간 지금까지 쌓여왔던 인화물질들이 함께 폭발한 것이죠.
네. 네.
부동산 문제, LH 투기 의혹 이런 문제를 바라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이전에 쌓여왔던 인화물질들이 도대체 무엇인가 라고 하는 것을 종합적으로 겸허하게 분석해야 한다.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인화물질이라는 부분을 조금 더 정치적인 측면에서 말씀해 주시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예를 들어서 이번에 내로남불이라는 것이 대표작 아닙니까? 저는 많은 야당의 비판 중에요.
네.
또 국민의 회초리 중에 내로남불이라고 하는 말이 가장 부끄럽고 가장 뼈가 아파요.
네.
정말로.
아, 네. 이것도 뉴욕타임즈에서 썼다 그러죠.
예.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이제 무슨 뭐 오만이다, 뭐 무능이다 이런 건 예, 알겠습니다 하겠는데 내로남불, 예, 알겠습니다 하는 것 자체가 부끄러워 죽겠어요.
예.
예. 그래서 저는 그런 많은 인화물질 중에 쌓여있던 것이 내로남불이라고 하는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네.
특히 진보진영, 특히 민주당은 저희가 주장하는 것이 주로 도덕적 우위에서 출발하려고 하지 않습니까?
네, 예, 예.
우리는 적어도 도덕적으로는 깨끗해.
그렇지.
예, 그렇습니다.
국민의힘보다는 우리가 우위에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예. 그것이 자부심이고 자존심이었어요.
네.
예. 그런데 저희가 집권하고 나서 보니까 저희도 모르는 사이에 어느덧 기득권이 된 것이죠.
네.
그리고 뭐 조국 사태의 문제나 추윤 갈등 문제를 바라볼 때 저희는 저희 도덕 기준으로 우리는 개혁을 하는 중이야. 그런데 검찰이 검찰 개혁에 저항하면서 추윤 갈등이 생긴 것이고 조국 사태가 생긴 것이야. 그래서 빨리 이 검찰 개혁을 마무리 치면 조국 사태의 본질과 추윤 갈등의 본질을 우리가 바라보는 대로 아, 이것은 검찰 저항이었습니다 라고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거야 라고 생각한 거죠.
네, 네. 아, 예, 예.
그런데 국민은 그렇게 보지 않았어요.
예.
그래, 너희도 완벽하다고 보지는 않았지만 국민의힘보다는 보수보다는 너희가 도덕적으로 우위였기 때문에 기회를 줬는데 하는 거 보니까 너희도 똑같은 놈들이야.
똑같더라. 예, 예,
예. 국민은 그렇게 보고 있는데 저희는 아직도 저희가 도덕적 우위에 있다고 생각한 거죠.
예. 예.
그런 잣대로 검찰개혁도 바라보고 추윤 갈등도 바라보고 윤석열 찍어내기라고 했을 때 제가 가장 강력하게 반발한 사람 중에 하나일걸요.
예.
왜 무슨 우리가 윤석열을 찍어내려고 하냐. 우리는 검찰개혁을 하려고 하는데 윤석열이 피해자 코스프레, 정권 수사를 향해 정권을 향해서 칼날을 겨눌 때 환호하는 국민의 그런 어떤 과거 경험치를 알고 있기 때문에 일부러 그렇게 윤석열이 그렇게 우리를 유도하고 있을지도 몰라 라고 하는, 아니, 예, 그렇게 했던 거죠.
네, 네. 네. 찍어내기가 아니다. 이렇게 이제 주장을 하셨던 거죠.
그런데 결과적으로 국민의 눈높이로 바라보면 그렇게 바라보신 것이 아니라 야당이 저희에게 공격했던 그 정말 험악한 언어들,
네.
그 말이 바로 국민의 소리였다.
네.
국민의 가슴 속에 있는 말이었다라는 것을 저희가 미처 몰랐습니다.
네.
그것이 내로남불이고 오만이었던 거죠. 예.
지금 민주당 내에서 나오는 목소리들 보도된 걸 보면은 이 검찰개혁, 언론개혁을 더 철저히 하지 못했기 때문에 졌다. 한편에서 이제 이런 목소리, 더 철저한 개혁을 해야 된다. 이런 목소리가 있고, 한쪽에서는 국민이 어쨌든 심판을 한 것이기 때문에 그걸 민심을 받아들이고 변화를 줘야 된다. 이런 목소리가 이렇게 지금 양쪽에서 병존하는 것 같은데 박 의원님 어떻게 보십니까?
제가 며칠 전에 선거 끝나고 외람되지만 조심스럽게 페이스북에 글을 하나 썼습니다.
아, 뭐라고 쓰셨어요?
그게 뭐냐면 제목은 코끼리를 본 사람이 있을까? 라고 하는 제목인데, 코끼리 코만 만져본 사람은 아, 코끼리는 부드럽고 길던데?
아,
코끼리 꼬리만 만져본 사람은 어라? 코끼리는 굉장히 덩치가 크다고 하던데 꼬리를 만져보니까 아, 무슨 고양이 정도 그런 꼬리를 가졌던데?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네, 네,
그런데 그것이 코끼리 전체의 모습은 아니잖아요.
네,
그런데 우리가 이야기할 때 아, 저는 코끼리 어디를 만져봤더니 튼튼한 기둥처럼 생겼는데 그게 코끼리 전체 모습은 아닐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제가 본 것은 요겁니다. 내가 주장하는 말이 혹시 전부가 아닐지도 모른다. 혹시 틀릴지도 모른다.
네, 네,
라고 하는 그런 두려움을 가지고 그런 겸손을 가지고 이야기를 해나가자라고 주장을 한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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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데 역시 지금 사회자께서 말씀하신 대로 우리가 개혁을 더 철저히 못해서 이런 거야. 아니면 민심과 괴리된 당심을 가지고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고통받고 있는 민생을 다 돌보지 못해서 그래 라고 여러 가지 백가쟁명식의 주장을 하고 있잖아요.
네, 네,
그런데 문제는 서로 자기들이 옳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에 제가 그래서 주장하기를 우리는 그대가 본 코끼리의 모습과 내가 본 코끼리의 모습을 합치면 그래도 절반의 모습은 주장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 이런 태도를 가져야 된다고 주장을 했어요.
네, 네,
그래서 이 선거 패배의 원인과 앞으로 나아갈 방향에 대해서도 제 생각은 물론 이번에 초선 의원 5명이 대표로 뭐 초선 오적이라는 그런 혼을 나면서도 이야기를 했는데 뭐 당연히 초선이니까 그렇게 해야죠.
네,
또 재선 의원들도 오늘 또 모임도 하고 의견을 내지 않습니까?
예, 예,
다 좋은데 제가 주장하는 것은 비대위 기간이 비록 길지 않다 하더라도 비대위가 질서 있고 냉정하게 토론하자.
아, 예,
그리고 안에서 토론하고 그것을 잘 정리해서 국민께 민주당의 이름으로 반성문을 내고 민주당의 이름으로 우리가 갈 길을 말씀드리자.
네,
그것이 충격적인 패배를 당한 우리가 분열하지 않는 모습으로 국민께 반성문을 내는 길이다 라고 그렇게 주장을 했는데, 다행히 그 비대위가 오늘 제가 방송에서 주장하는 말씀을 들으셨는지 그 백서를 만드는 TF를 구성하기로 했다라고 그렇게 되니 앞으로는 조금 더 내 말이 틀릴지도 몰라 라고 하는 그러한 냉정하고 질서 있는 모습으로, 그러나 비판은 정말 나에게 가혹할 정도로 그렇게 해서 국민께 반성문을 낼 때 막 낯장으로 남발하는 것이 아니라 종합적으로 민주당의 이름으로 정말 진심을 담아서 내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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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합적으로,
그런 것도 국민이 바라봐 주시는 민주당을 용서해 주실 수 있는 하나의 기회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예. 예, 박수현 전 청와대 대변인, 박수현 전 의원 모시고 4.7 재보궐선거에 대한 평가 들어봤습니다. 박 의원께서는 어쨌든 내로남불, 오만 이런 부분들이 LH 사태 등과 겹치면서 국민이 정권 심판을 했다라는 것으로 4.7 재보궐선거의 성격을 또 평가를 해 주셨습니다.